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오월 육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목이 아픈 관계로 어, 며칠 동안 쉬었습니다. 예, 바다는 늘 변화무쌍합니다. 바다는 일부러 인간을 위협하기 위해 폭풍을 일으키거나 해류를 바꾸지 않습니다. 바다에서 살아남으려면 바다에 순응해야 하듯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추세에 순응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장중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리버모어의 생활은 그 자체가 투기를 위한 훈련장이었습니다. 예, 리버모어는요, 저녁 열 시에 잠을 자가지고 오전 여섯 시 이전에 일어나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밤사이에 일어난 일들을 분석하고 그날의 매매 전략을 계획하곤 했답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사무실로 출근해서 그 누구보다 간섭을 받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예, 그에게 주식 투자란 장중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리버모어의 생활은 그 자체가 투기를 위한 훈련장이었고 생활을 관리함으로써 그의 자신의 감정을 다스려야 하는데 노력했습니다. 매일 지나간 매매 기록을 분석하는 것도 그러한 훈련의 일환이었습니다. 물론 그것은 정서적으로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투기꾼은 시장이 아니라 자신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심리를 이해하는 가장 빠른 길이고 인간의 심리는 주식시장을 지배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분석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 주식시장이 반복적으로 결국 패턴을 반복합니다. 결국은 자기 분석이 관건이다. 바다는 늘 변화무쌍하다. 미풍조차 없는 고요한 날이 있는가 하면 거대한 파도가 이는 날도 있다. 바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아무도 알 수 없다. 하지만 바다는 일부러 인간을 위협하기 위해 폭풍을 일으키거나 해류를 바꾸지 않는다. 주식시장도 바다와 마찬가지로 투자가들을 위기로 몰아넣기 위해 폭락하거나 투자가를 돌보기 위해 일부러 상승하지 않는다. 바다에서 살아남으려면 바다에 순응해야 하듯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추세에 순응해야 한다. 각각의 주식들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개성과 인격을 가지고 있다. 하, 주식, 주식시장은 개성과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주식들은 쉽게 흥분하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나타내거나 급변하는 반면 솔직하고 직접적인 논리적인 주식들도 있다. 숙련된 트레이더는 개별 주식에 대해 배우면서 각각의 주식들에 존중한다. 그러한 존중을 통해 변화하는 변화의 환경의 틀 속에서 해당 주식들의 행동을 예측한다. 예, 리버모어의 생활 패턴도 철저하게 관리하도록 노력했다. 친구들이 아무리 즐거운 만남이 있다 하더라도 매일 저녁 열 시에 이전에 잠자리에 들어들었으면서 오전 여섯 시 이전에 일어나 한두 시간 동안 밤사이에 일어난 일들을 분석하고 그날의 매매 전략을 계획하고는 한다. 예, 좀 전에 제가 이, 이 내용들을 읽어드렸습니다.
예, 제가 오늘 차트를 쭉 다 봤거든요. 예, 어떤 종목들이 많이 갔나 하면요. 음, 첫째, 미국 유나이트 헬스케어를 보자고요. 한번 추세가 무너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신고가를 못 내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리 올라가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추세를 무너뜨렸다고요. 이리 올라가더라도 다시 또, 또 급락해버립니다. 유나이트 헬스케어를 보면요. 그 다음에 아이비엠을 보자고요. 아이비엠. 아이비엠 같은 경우는 이, 아직까지 이 폭락하지 않았습니까? 이리 올라가 버린다고요. 좋지 않습니까? 유나이트 헬스케어 반대 개념이죠. 시스코 시스템도 보자고요. 이렇게 바로 올라가 버립니다. 추세가 좋으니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추세도 뭐 그럭저럭 괜찮고요. 추세가 좋은 종목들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 보자고요. 바로 갭 상승해버리네요. 와, 엄청나게 올라가 버렸네요. 마이크로소프트 사는요. 네, 버라이존도 막 그럭저럭 추세가 괜찮고, 제이피모건 같은 거 보자고요. 상당히 세지 않습니까? 예. 골드만삭스도 세고요. 애플 같은 거 약하지 않습니까? 애플은 약하거든요. 뭐라고요? 이 신저가를 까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종목들은 가기 힘듭니다. 추세가 무너지기 때문에 추세 순응해야 된다고요. 요 밑에서 오랫동안 머물면 안 됩니다. 이, 이리 오랫동안 머물면 또 내려온다고요. 쉐브론도 많이 내려왔네요. 이렇게 막 한번 내려가면요, 끝까지 내려가 버립니다. 예, 그러면은, 음, 우리나라 증시를 한 보기 전에 해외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증시. 예, 다우 약하거든요. 다우 약합니다. 그래도 그렇죠. 괜찮네요. 제가 가장 세계에서 가장 센 주식이 독일이라 그랬잖아요. 독일은 거의 신고가 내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센 주식이 제가 독일이라고, 예, 주요 국가 중에서 가장 센 나라가 독일이라고 제가 언제부터 이야기했는지 저도 잘 모릅니다. 아마 여기서 이야기했을걸요. 전 세계 주식이 가장 센 나라가 독일이 될 것이다. 독일이 된다고 제가 아주 아주 옛날부터 제가 이야기를 해놨거든요. 독일이 가장 세지 않습니까? 지금 러시아 전쟁이 곧 끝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곧 끝납니다. 이, 이 증시를 보면 알거든요. 독일 증시를 보면요, 알고, 알 수 있습니다. 독일 증시도 보면 독일에서 무기가 지금 최고 잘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무기가. 예, 유로스타 오십도 보면 막 프랑스 오십도 보면 그렇고요. 달러 인덱스가 지금 구십구 달러밖에 안 되거든요. 빨리 무너져야 됩니다. 구십팔 달러를, 예, 구십칠 달러를 깨야 됩니다. 빅스 지수 좀 더, 조금 더 내, 내려오겠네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조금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예, 세계지수 봤고요. 자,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이요. 원달러 환율이 크게 맞았거든요. 이, 이런 음봉을 맞았다는 말은, 자, 이런 음봉을 맞았다는 말은 한 번 더 내려온단 말입니다. 여기까지. 저는 환율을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천사백오십 원까지 내려온다고 항상 제가 이야기했죠. 자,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그럼 환율 수혜주가 뭐가 있느냐? 환율 수혜주가 뭐가 있냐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 환율 받고요. 엔달러를 봐야죠. 엔달러. 엔, 엔, 엔달러를 보면은 엔화가 굉장히 강세가 되거든요. 음, 엔화가 강세입니다. 저희 달러 비해서 옛날에 천오백 원, 천오백 원 됐는데 천육백 원 됐는데 천사백 원이거든요. 이 자리를 깨야 됩니다. 천사백 미터 내려와야 되거든요. 달러 위안 잘 보이지 않, 않잖아요. 그럼 크게 월봉으로 보면 됩니다. 월봉으로. <coughs> 예, 한 번 더 이렇게 쭉 한 번 더 내려와야 됩니다. 이, 육, 육 달러가 내려와야 됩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예, 인도, 인도 보겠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차트요. 예, 삼성전자는 추세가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지 않다고요. 삼성전자 추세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여기서 매도 치버리고요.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 매도, 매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가면 매, 매도해야 됩니다. 매도, 매도. 자, 이백사십일 선 들어 누워 있지 않습니까? 자, 추세에 순응해라고요. 이래 이백사십일 선에 들어 누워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가, 감옥 속에 뇌진탕이 걸려가지고 중환자실에 실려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중환자실에, 중환자실에서 지금 뇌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뇌수술. 예, 지금요, 동맥경화라든지, 예, 치매에 걸려 있다고요. 삼성전자는요, 한마디로. 예, 치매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여기 당분간 자, 그 추세는 어느 정도 그래도 바닥은 잡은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요, 요, 요, 요 사이에서, 예, 여기 되면 팔고, 요 오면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많이 가진 사람들요. 자, 종목 볼 거 보겠습니다. 예, 케이티엔지, 케이티와 케이티엔지 보자고요. 케이티가 가장 추세가 좋지 않습니까? 아, 제가 케이티를 갖다가 엄청나게 노래 불렀는데요. 아, 제가 케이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했죠. 굉장히 제가 강조했습니다. 케이티에 대해서요. 케이티, 한, 한, 한국전력, 한국전력 케이티, 그 다음에 엘지넥스원, 신고가 나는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이 왜 안 뜨지? 엘아이지 넥스원, 예, 엘아이지 넥스원 신고가거든요. 신고가입니다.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무, 무기에 대해서요. 무기가 살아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이 가장 세거든요. 한화 에어로조보다는요. 그 다음에 현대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 아, 신고가네요. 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음, 에스엔티 에너지, 에스엔티 에너지가, 아, 뭐, 음, 이, 이건 좀 많이 흔듭니다. 화력발전소 같은 거, 예, 뭐 설비 같은 거 설계하는 회사입니다. 에스엔티 에너지 화공약품 같은 거요. 석유화학 같은 거, 예, 뭐 엘엔지 같은 거 정제하는 회사입니다. 이거는 많이 이건 흔드는 주식입니다. 세게 흔들거든요. 이렇게 아주 세게 흔듭니다. 이, 이 종목 이 내려올 때 사는 겁니다. 이, 이 종목 성격은 이렇게 막 흔들, 흔들면서 갑니다. 에스엔티 에너지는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보유고요. 살 필요 없습니다. 예, 한국쉘석유, 한국쉘석유, 한국쉘석유 결국 못 사잖아요. 우리가요. 하, 못 삽니다. 이런 거는. 한국쉘석유는 사지를 못합니다. 추세는, 추세는 돌파 나왔거든요. 참, 참 좋, 추세가 참 좋잖아요. 배당이 팔 점 사칠 퍼센트 줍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도 배당을 팔 퍼센트 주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 예, 신고가거든요. 이 종목도 많이 흔들면서 갑니다. 이렇게 세게 흔들면서 갑니다. 흔들면서 현대 마린엔진, 엠엔씨 솔루션, 이 무기거든요. 무기. 예, 방산입니다. 방산. 굉장히 잘 나가네요. 알오이가 이십일이고요. 배당이 삼 점 사오 퍼센트 줍니다. 엠엔씨 에너지가 엘아이지 넥스원보다 더 셉니다. <coughs> 예, 그 다음에요. 음, 한화시스템. 예, 오로지 차트만 믿어야 되고요. 뉴스 같은 거 볼 필요 없습니다. 한화시스템도 이 좀 흔들면서 갑니다. 아주 세게 흔들거든요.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가장 세게 흔들어 버립니다. 흔드니까 나중에 흔들릴 때 사야 됩니다.
가장 센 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가장 세거든요. 예, 이 종목에, 이 종목도 아주 세게 흔들면서 갑니다. 참 살 수가 없잖아요. 에이치디 현대미포, 이 종목도 마찬가지잖아요. <coughs> 한 방에 이리 흔들다가 한 방에 다, <coughs> 한 방에 다 가버리네요. 예. 그 다음에요. 한화에어로즈도 괜찮죠. 한화에어로즈도 못 사잖아요. 이제요. 한화에어로즈는 개인들이 못 사거든요. 프로밖에 못 삽니다. 차라리 엠엔씨 솔루션을 사는 게 낫겠네요. 그 다음에 현대건설, 현대건설 괜찮고요. 오리온 홀딩스. 야, 오리온 홀딩스 굉장히 세네요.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원래부터요. 미래에셋증권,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대신증권, 한국금융지주. 예, 굉장히 세죠. 코웨이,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가 그거잖아요. 원전이잖아요. 원전. 참 이런 기회 한번 주고 날아가 버리네요. 와, 알오이가 이십입니다. 비에이치아이가. 파마리서치. 파마리서치 끝없이 나가네요. 끝없이요. 끝없이. 예, 품테코리아. 예, 화장품입니다. 품테코리아는요. 화장품 중에서 가장 세더라고요. 품테코리아. 인하전공. 인하전공 많이 내려갔다 하거든요. 차라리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미포조선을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호전기. 서호전기가 배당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십이 퍼센트. 배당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배당이요. 굉장히 배당 주고 나, 계속 나갑니다. 이렇게 쭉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 서호전기는요. 그 바닷가에 크레인을 만들어서 삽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뭐 대양전기도 보면 바닷가에 에, 조선에 전구를 만들어서 하거든요.
대양전기, 예, 이런, 이런 종목들도 괜찮죠. 근데 이, 이, 이거는 지저분하게 합니다. 흔들리기 때문에 살 필요 없습니다. 동성하인텍 괜찮죠? 동성하인텍 막 흔들면서 갑니다. 여기 육십일 선 내려올 때 사면 되겠네요. 다 육십일 선은 흔들 때요. 에스텍 배당이 팔 퍼센트 줍니다. 배당이 에스텍 배당 팔 퍼센트 줍니다. 우리 핸드폰 같은데 스피커 만드는 회사입니다. 배당을 팔 퍼센트 줍니다. 알오아이가 이십오거든요. 배당을 팔 퍼센트 줍니다. 에스텍. 그다음 인카금융. 인카금융서비스 보험회사더라고요. 보험회사. 배당이 일 점 칠팔 퍼센트. 굉장히 세죠. 뭔지 모르는 회사입니다. 인카금융이요. 알오이가 오십이거든요. 망할 회사는 아닌 것 같, 같습니다. 카페 이십사. <laughs> 결제 관련 종목이거든요. 예, 사만 오천 원 내려오면 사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거 항상 이백사십일 선 터치하고 갑니다. 카페 이십사 추세가 참 좋네요. 우리금융지주. 우리금융이 가장 세더라고요. 신고가거든요. 우리금융지주가. 와, 상당히 셉니다. 역사적인 신고가고요. 배당이 칠 퍼센트 주고 팔 퍼센트 주거든요. 한화엔진. 한화엔진도 상당히 세잖아요. 마린 엔진이 더 세네요. 효성중공업. 아마 이런 식으로 효성중공업이 마지막에 이게 나올 겁니다. 이게요. 이게, 자, 마지막에 이게 나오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마지막 이게 나옵니다. 이거. 자, 주식시장이 마지막에 이게 나옵니다. 이거. 이, 이, 이 모습이 나오거든요. 이 모습. 이 모습이 나옵니다. 자, 주식시장은 이렇게 하다가 이게 나오거든요. 요, 요 모양이 나옵니다. 요 모양. 요 모양이 나올 때 가만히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요 모양이 나올 주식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이 빠졌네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예, 자, 아, 마지막 이게 나오, 나오고 있네요. 자, 자, 주식시장 이래, 이래 합니다. 이가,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자, 이 자리를 잘 지켜내는 주, 사람이 고수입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고수와 하수의 차이가 뭐냐면요. 자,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자, 요 자리를 순응하면서 계속 가져가는 게 기술입니다. 보통 구십 퍼센트가 여기서 다 틀-, 틀리거든요. 여기서 다 틀립니다. 여기서 다 매도를 쳐버린다고요. 자, 주식시장은 이 자리를 견뎌내는 사람이 시장의 돈을 다 가져갑니다. 한 번 더요. 자, 주식시장은 이렇게 하다가 이게 나옵니다. 요런, 요런 매매가 나옵니다. 요런 자리. 자, 요런 자리를 견뎌내는 사람이 고수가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